네, 안녕하세요. 사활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재밌는 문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 안쪽에서 수를 내는 것이 <clears throat> 이 문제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 문제는 사실은 제가 어렸을 때 어, 풀었던 문제인데요. 굉장히 재밌게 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형들이 가져와서 다 정답이 없는 문제다 라고 이렇게 놀렸던 적이 기억이 나거든요. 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흑차례인데요. 아무리 봐도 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문제예요. 왜 그러냐면 일단은 흑이 이거를 살려가야 되는데요. 여기서 백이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먹여치고 흑이 잡아먹게 되면 그냥 뒤로 메꿔서요. 흑이 이렇게 하나 내려놓고 이쪽으로 있더라도 뒤로 이렇게 막아버리면 결국에는 흑이 자충이 걸려가지고 잡히게 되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거는 흑이 잡혀있는 거다. 음, 그래서 더 이상 수가 낼 수 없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책에는 이렇게 이게 사활 문제라고 나와 있었거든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계속 찾다 찾다가 나중에는 결국엔 답을, 답을 찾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쪽을 먼저 늘더라도 마찬가지겠죠. 백은 이쪽으로 받는 게 아니라 이쪽을 두기 때문에 흑이 넘어가면 먹여쳐 놓고 뒤로 메꿔서 흑이 있더라도 뒤로 메꿔서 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럼 도대체 무슨 정답이 숨어 있는 걸까요? 이쪽에 내리는 것도 말도 안 되겠죠. 이렇게 끊어서 이렇게 이어서 백은 살아있고 흑은 잡혀있기 때문에 결국엔 잡힌 게 되겠습니다. 실전이면은 바로 진행할 수도 있는 문제인데요. 자, 정답 한번 오늘은 빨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문제는 할 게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먼저 내려도 되고 이렇게 먼저 넘어가도 되지만 가능하면 먼저 빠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넘어갔을 때는 이렇게 젖혀서 약간 더 골치 아프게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 먼저 깔끔하게 늘어놓고 넘어가는 것이 정답입니다. 아까 분명히 제가 안 되는 변화도를 보여드렸는데요. 백이 먹여치고 먹을 때 백이 뒤로 묶여온 수가 좋은 수였죠. 자충이 걸려서 흑이 잡힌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렇게 집어넣는 수가 있습니다. 와, 이게 되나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백은 잡아먹고요. 흑이 여기서 또 실수하면 안 됩니다. 흑이 여기서 그냥 이걸 잡아먹게 되면 백은 여길 이어서 흑은 여길 있더라도 결국에는 뒤로 메꿔지게 되면서 흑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유가무가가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묘수가 터져줘야 됩니다. 한 번 집어넣고 백이 먹을 때 이쪽으로 집어넣는 묘수가 한 번 더 터져야 이 문제가 성립이 되게 되겠습니다. 백이 잡아먹을 수밖에 없는데요. 단수니까. 그때 잡아먹어서 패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런 모양은 제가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이단패라고 하는 겁니다. 이단패는 뭐냐? 지금 흑이 잡아먹었을 때 백은 다른 데 두면은 원래는 바로 해소가 돼야 되죠. 단패 같은 경우는. 근데 지금은 흑이 여기 먹더라도 바로 해소가 안 됩니다. 백이 다른 데다 두고 여기서 다시 됐다내게 되면은 결국에는 또 패가 되게 됩니다. 이으면은 뒤로 단수 치면 패가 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한 번에 해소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단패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잡아먹어서 이단패가 되는 것이 정답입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런 모양 그냥 넘어가면은 먹여치고 뒤로 둬서 이으면 뒤로 메꿔서 유가무가 걸려서 잡힌 것 같지만 하나 먼저 내려놓고 넘고 먹여치고 잡고 뒤로 메꿔더라도 하나 여기서 먹여치는 정말 기가 막힌 묘수가 있다. 백이 잡아먹게 되면 다시 한번 집어넣어서 잡아먹게 되면 잡아먹어서 패가 된다. 여기서 실수로 이쪽을 잡아먹게 되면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결국에는 유가무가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 집어넣고 잡아먹을 때 하나 더 집어넣고 잡아먹을 때 잡아먹어서 이런 모양은 이단패라고 부른다 라고 오늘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떠셨을까요? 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